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동수 교수입니다. 자, 오늘은요, 어, 문재인 대통령은 오늘 십사 일 오후 어, 안정환 육십구 세 법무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 요청서를 국회에 제출했습니다. 이에 따라 안 후보자에 대한 국회 인사청문회가 이르면 이달 하순경에 진행될 것으로 보여지네요. 이 안경환 법무부 장관 후보자의 요청 사유를 이 시간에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요청 사유는 국가공무원법 삼십일 조 이에 따라서 안경환을 국무위원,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하고자 국회의 인사청문회를 요청해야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인사청문 요청 사유를 알아보겠습니다. 대상자는 천구백칠십 년 이월 서울대학교 법과대학을 졸업하고 천구백팔십이 년 미국 펜실버니아 대학교 법학대학원과 천구백팔십오 년 산타 클라라 대학교 법학대학원을 각각 졸업했습니다. 미국 유학을 마치고 한국에 돌아와 천구백팔십칠 년 삼월부터 모교인 서울대학교 법학대학 교수로 임용되어 이천십삼 년 팔월 정년퇴임할 때까지 후학 양성에 헌신하였고 학자로서의 업적과 공헌을 인정받아 이천십삼 년 구월부터 서울대학교 법과대학 명예교수로 재직 중에 있습니다. 저명한 법학자로서 전문 분야에 대한 집필 활동을 진력하여 법과 사회와 인권 등 많은 책을 저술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인사청문회 요청자 박경환 후보자는 인권정책 전문가로서 관련 분야에서의 깊이 있는 활동을 통해 인권 신장에 크게 이바지하였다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국가인권위원장 재직 시 체포 등 수사 과정에서의 중증 장애인에 대한 처우 개선 권고, 수용자에 대한 과도한 개구 사용에 대한 징계 권고, 외국 근로자 단속 과정에서의 인권 침해 시정 권고 등 사회적 약자의 호소에 귀를 기울이는 한편 위원회의 독립성 수호에도 적극 노력해왔습니다. 아울러 법무, 검찰의 주요 정책 수립에 폭넓게 참여하는 등 법무 행정에도 전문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특히 법무부 장관 직속 정책위원회 위원장을 맡아 피의자의 방어권 보장을 위한 구속 전 피의자 신문 확대 시행, 피의자 신문 시 변호인 참여제도 도입, 사회보호법 대책 입법 추진 등 법무, 검찰 개혁과 인권 신장을 위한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기도 했습니다. 인사청문 요청 대상자는 인권정책 최고 전문가로서의 소신과 추진력, 그동안의 법무, 검찰 개혁 참여 경험 등을 토대로 법무부의 탈검찰화 등 검찰의 중립성과 독립성을 강화하고 국정과 우리 국민 생활의 법치주의와 인권 존중, 정신과 문화를 확산시킬 적임자로 판단되어 인사청문회를 요청한다고 밝혔습니다. 안 후보자의 인사는 지난해 십일월 이십구일 김현웅 전 법무부 장관 사법연수원 십육 기가 자리에서 물러난 지 육 개월여 만에 단행된 것입니다. 비법조인 출신인 안 교수의 법무부 장관 내정은 검찰개혁 추진에 대한 정부의 의지가 반영된 인사라고 풀이된다고 여겨집니다. 여러분, 오늘은 문재인 대통령이 안정환 법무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 요청서에 대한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유익한 시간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